안녕하세요. 선소리 방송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 그 물안개가 모락모락 피어있는 그야말로 그 가을 정취가 물씬 나는 치악산 자락인데요. 어, 그 전면에서 보이는 안개 속에 파묻혀서 보이지 않지만 주천강에 에, 그 굽이쳐 흘러나라 내려가는 물 때문에 에, 아침마다 이렇게 물안개가 피어올라요. 그리고 어, 산 허리를 어, 그 물안개가 이렇게 에, 감아서 이렇게 정말 그 멋있는 어, 풍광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는데, 에, 이곳은 그 예, 선계라고 하는 데인데 그 신선선자 세계계자, 어, 신선이 이 논이던 세계다. 그래서 그 과거에 이제 옛날 조상들이 그렇게 이름을 어, 붙여가지고 그 대제학을 지내신 분이 에, 그 십이 도 근처에 그 세워져 있는데, 에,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어, 여덟 시 반인데도 어, 아직도 이렇게 안개가 끼어 있어요. 그리고 당연하지만은 어, 여섯 시, 일곱 시는 안개 속에 파묻혀 가지고 앞이 안 보이는데, 에, 가을에 이렇게 주로 보여주는 풍광인데, 어, 해가 이렇게 햇살이 따갑게 에, 아침 공기를 데우고 있는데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저 멀리 보이는 어, 산이 그 치악산 자락인데, 에, 뭐 이곳은 그, 어, 서울에서 좀, 어, 과거에 이렇게 좀, 어, 나름대로 어, 좋은 일을 하던 사람들이 에, 화이트 칼라 직종이 이제 은퇴하고 와서 어, 집을 짓고 여생을 보내는 사람들이 어, 상당수 있고, 그리고 이제 어, 그 서울로 오가면서 주말 에, 주택, 전원주택으로 활용한 사람도 있고, 그래서 다채로운데, 에, 저는 뭐 그 여기에 이제 온 지 한 십여 년 되지만은 에, 뭐 간혹 가다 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주로 뭐, 어, 어, 봄 오월부터 어, 가을 시월까지는 정말 파라다이스인데, 에, 뭐 하는 일이 좀 분주하고 그래서 자주는 찾아오진 않는데, 어, 올해 태풍도 굉장히 심하게 몰아쳤는데 여기는 자연재해로부터 그 안전하게 그런 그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뭐, 어, 우리 집도 상당히 그 이 산세가 좀, 어, 그, 그 험준한 그런 그 곳인데도 뭐 그 홍수 뭐 이런 피해도 없고 그래서 어, 정말 그 내가 매번 강조하지만은 어, 서울에 뭐 그 아파트 하나 움켜쥐고 어, 우리 청년층 실업 문제 또 어, 삼십, 삼, 사십 대가 주택을 어, 갖기가 어려운 그런 그 여건을 만들지 마시고 어, 그 오십, 육십 대는 좀 서울 집을 어느 정도 축소하고 어, 이런 데 오면은 나라 경제도 도움이 되고 어, 자신의 건강도 챙기고 코로나도 극복하고 그래서 또 지역 경제도 살리고 어, 애국자가 되시도록, 그래서 제가 사계절 별장살이를 어, 계속 그 말씀을 드리는데 얼마나 멋있습니까? 뭐 그 어차피 사람은 어, 인생은 흘러가는데 에, 너무 그 투기 투자 이런 쪽으로만 관심을 두지 마시고 어, 이렇게 자연을 관조하면서 어, 그 삶을 디자인하는 것이 어떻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안개 속에 에, 여러분들을 모셔봤습니다. 감사합니다.